금방
말해봐.
안녕하세요.
말, 말, 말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
어,
아,
안녕하세요.
어,
<clears throat> 아, 들려요, 마이크?
예, 잘 들립니다, 형님.
아, 네네, 네.
목소리가 무슨 기계 같은데요?
목도리?
음성변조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예, 제 목소리예요.
어, 음성변조는 아니에요.
예, 너무 예뻐요?
아니요. 진짜.
아, 하긴.
짜증나요. 완전 짜증.
개자식.
아니요. 오케이, 오케이.
개자식아.
나요. 이거 농담인 거 알죠? 아, 근데 기계, 뭔- 뭔가 콜, 뭔가 목소리가 적응이 안 돼.
응?
오디오 같아, 막. 뭐, 아,
마이크가 비싸서 그래.
아, 아, 나가고 싶어. 뭔가 자기 자아도취가 강한데, 저 사람. 아, 너,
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마이크가 좋은 걸 어떻게, 이 자식아.
아, 목소리 기계음 같은데.
아,
그러니까 뭔가 이상해.
아니, 아니야. 내 다른 목소리도 내줘, 다른 목소리?
네.
아니, 싫어. 싫어.
오빠, 안녕하세요.
아이,
닥쳐!
<laughs>
닥쳐! 그냥 닥쳐.
음, 그럼 다른 목소리 해줘, 다른 목소리?
짜증나. 해봐. 짜증나. 아, 재수없어.
아, 하지 마요. 그냥, 그냥 원래, 원래 목소리 돼요.
어디, 어, 어디로 가요?
내가, 내가, 내가 원래 이런 소리 안 하는데, 닥쳐.
아, 너무해.
북한 삼창?
오케이.
금방 헤어지고 싶구나?
빨리.
알았어.
어, 그래, 오케이. 금방 헤어지고 싶은 거 어떻게 알았어요?
한 번 더 하면 되죠, 뭐.
헤이. 안 해, 안 해.
나도 안 해. 나도 안 해, 안 해.
안 해, 안 해.
삐쳤어, <laughs> 나.
그래도, 그래도, 아니, 아니, 그래도 나는 팀킬 한다고는 안 했어. 내 속마음으로 했어.
어, 난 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. <laughs> 내 앞에서 알짱대지 마.
오케이.
어, 웃지 마.
응?
아, 알고 봤더니 선생님일 수도 있어. 초등학교 선생님.
어린이 여러분, 잘 따라오세요.
따라가기 싫다, 정말. 어, 총 앞에 사람. 한 번. 한 번.
네, 옆에 있다. 오케이, 오케이. 다른 팀, 다른 팀.
늦었다, 이거. 늦었다, 이거. 늦었다.
두 명? 쟤 두 명. 내가 지켜줄게. 걱정하지 마, 일 번. 옆에 하나 있어. 우진가 뭔가. 우리 앞 창고에 두 명. 에스엠지 데킥 좀 주워와. 옆 창고로 와리가리 친다, 이 새끼. 옆 창고로 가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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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앞에? 어, 그래, 그래. 거기 창고 말.
한 명.
왼쪽에도 있고, 오른쪽에도 있고, 있, 다 있어.
왼쪽, 왼쪽 하나 빠졌고.
가자!
네, 가자, 가자.
이거.
들어왔어, 왼쪽, 왼쪽.
이거!
야, 잡았어.
어, 씨발, 존나 무서워.
아, 여기 털고 온 거야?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두 명이야? 겨우?
드링크, 드링크 있는 사람.
일로와, 나 한 개 있어 줄게.
몇 번이야? 한 번, 오케이, 간다.
어떠냐? 나 삼 번이야.
한 번, 어. 기부 청사였네. 청.
당연하지, 메르시야.
아, 나 메르시 싫어해. 미안해.
디바야.
아.
사랑을 담아서 디바.
아.
예.
아,
미안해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잘못했어요.
드링크 양보. 디바가, 저 사람이 말하는 그 디바는 플러스야.
응.
디.
아, 오, 오케이. Y자 붙어볼 거야?
담배. Y자?
잠깐만. 사운드. 역시 보니까 옆집 조심해봐.
사 번 너무 멀어요.
Y자? 아니야?
Y자, Y자 소리.
아, 내가 알았지. 그 위에 있지?
아, 깜짝이야.
그래, 나 사운드 들은 거 같았어. 아, 나 사운드 들은 거 같았어.
깜짝이야.
그지?
이 층 하나 더 하고 Y자.
야, 하킬? 가자, 가자.
아, 간다, 간다, 간다.
한...
두 명?
아! 아, 씨바. 거시기 노렸어, 이 개새끼. 밑에, 밑에, 밑에.
어, 내려갔다.
구석에 숨어 있어요.
두, 두 명이에요, 두 명?
한 명, 한 명, 한 명. 아, 거기 있다, 거기 있다, 거기 있다, 거기 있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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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사 번님 앞에. 아니, 안에, 아니, 안에 있어요, 안에, 안에.
이쪽?
코, 코너, 네, 안에.
아닌데, 얘는 두 명인데?
없어.
어, 폭, 폭, 폭 소리 나는데?
수, 수류탄. 오른쪽. 하나 컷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하나 더 있을 거예요.
아까 그, 나, 저 죽인 새끼, 그 새끼예요.
나이스. 기절인데? Nice.
아씨, 놀래라. 끝났나?
Kill, kill, 끝, 끝. 바사, 바사.
난 아까 끝났지. 밥, 밥.
세웠다. 세웠다.
어, 누구랑? 지호?
제, 제 핑, 핑에 있어요, 핑.
누구 지호?
잠깐만, 기절 좀 좀.
내, 내가 아는 지호? 걔랑 연락해? 어?
나 왜 배율 안 먹었어? 배율 먹었어? 사배 아까?
나중에, 뭐야?
아.
아,
자, 한 대 더.
아, 우리 팀 먹었네.
내려온다.
씨.
다음에, 다음에,
한, 차 내려온다.
아이고, 지호랑
간다.
얘기도 없고.
온다.
네 개도 있어, 제발.
네. 아, 근데 어차피 팔아야 되긴 해서 지금 저 어차피 내일 모레 복귀라.
맞은편 소리 들리는데 어떡하지?
그, 네, 그게 편할 것 같은데.
난 간다.
네, 네, 알겠습니다.
어디 가요?
나는 간다.
네.
간다.
간다.
아,
간다.
딱 안 보여, 능선. 이게 날 수도 있어. 지금 사방이 다 사운드야. 우리 상가봐?
집, 집 나왔다.
아, 여기 있다. 삼백사십오. 혼자?
뛴다, 뛴다.
도로 건넜네?
간다, 그냥 간다.
우리도 건널까?
바로 붙을게요, 오른쪽으로.
근데 저기 집 들어갔나 보다. 쟤를 일단 미끼로 보내고 조용하면 우리 쟤 먹으러 가자. 야, 야, 나왔다, 나왔다, 사람 나왔다. 이쪽 집. 야, 왼쪽, N, N 방향, N.
발견. 하나 발견. 우리, 우리 확인 못한 거 하나 더.
어. 제 친구인가 본데?
그냥 쏘지 않는 게 어때요?
근데 쟤 지금 그냥 저집 먹을 것 같은데?
먼저, 아니, 아니, 먼저 지나가 내가, 어어어, 그냥 쏴! 쏴!
우리 같은 싸야 돼, 우리 같은 싸야 돼.
아, 붙는다. 아.
안, 안 쏘는 게 나았었는데.
삼백오십오.
다, 다 전멸이다, 이거. 전멸 각이다. 낮게, 낮겠다. 낮게. 쏴! 자리가 너무 안 좋다.
삼 번님 왼, 왼쪽에 있어요, 왼쪽. 왼쪽 두 명.
뺏겼다, 뺏겼다.
<clears throat> 집 쪽에 하나랑, 저기 하나. 그냥, 그냥 지금 휴가, 휴가 나왔어요.
내 앞에.
어...
이렇게.
야, 여기 폭 오자, 여기 오자. 폭 던졌어. 나이스.
야, 먹을 거 먹고 빨리 튀어!
기절, 기절컷 아니야.
자리 너무 안 좋아.
나 킬 떴어. 기절kill이구나, 그러면.
어, 배고파. 미리 돌아요.
그러니까 가고 있잖아.
네네네. 알았어요. 아, 진짜.
가고 있는 거야.
아, 진짜.
여기서 대기하고 갈까? 쟤네 싸우고 있으니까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자기, 자기장 때문에.
자기장 보고 싸우면서.
풀도핑 좀 하.
이거 보고 가야지.
여기로 분명 잡힐 거야. 반대편으로. 이 위쪽으로 잡히면 여기로 잡힐 거야.
이제 아픈 거네.
이쪽으로 잡, 어, 맞다. 맞다. 내 말이 맞다. 아, 지렸다. 이게 문영자다, 내가.
당연히 거기 하면 거기지, 밥 멍청이 같은 이러고. 거기 저 쎄한데, 저, 저 잘부터. 정상 싸우고 있고, 지금. 나 안 올라갈 거야.
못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정상 안 올라간다고, 멍청아, 조용히 해. 나 우리 사냥부터 간다.
아니, 왜 멍청이라요? 왜 멍청이라요?
네가 먼저 다 놀렸잖아.
알았어요. 조용히 할게요, 일단.
여덟 명.
나 부동산 한다. 안 되는데, 부동산?
일곱, 일곱.
아, 올라가야겠는데, 여기? 애매하다. 안 돼, 안 돼. 여기 안 돼. 빼, 빼, 빼. 안 돼, 안 돼.
이거 아픈데?
망했는데? 못 가는데?
우리 안.
야, 비켜, 비켜, 비켜.
망했네.
아, 망했다.
아,
아.
못됐다.
망했네.
오, 조졌다. 나가봐, 너가 먼저.
아.
어, 졸라.
아니야, 아니야.
잠시 후.
안녕. 끝났다.